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 국어 교과서 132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글의 내용과 관련해서 선생님이 한 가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식당이나 어떤 장소, 놀 수 있는 장소에 갈 때 어떻게 장소를 정하나요? 선생님은 네이버 지도라던가 카카오맵 같은 것을 이용해서 가고 싶은 장소를 검색하는데요. 그곳의 별점과 리뷰를 참고해서 갈 곳을 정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나요? 부모님이 어디 식당 같은 거 외식하러 갈 때 그곳을 검색해 보시기도 하죠. 그런데 안 좋은 리뷰가 많이 있거나 별점이 낮거나 하면 그곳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드나요? 안 들지 않나요? 그리고 하다못해 구글 플레이 거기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을 때도 그 어플, 앱의 평점이 낮은 것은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으니까 낮겠지 싶어서 다운을 안 받고, 게임 같은 것도 안 좋은 리뷰가 많으면 하고 싶지 않죠, 왠지. 뭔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안 좋게 생각을 하니까 별점이 낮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선생님도 그런 편인데요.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들의 리뷰나 별점 같은 것을 100% 믿을 수 있을까요? 100% 믿을 수 있냐고 물어본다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누군가 일부러 안 좋은 마음을 먹고 악플을 달 수도 있고 오해가 생겨서 안 좋은 리뷰가 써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또 음식 시켜 먹는 앱이 있죠. 요기요라든지 배달의 민족 같은 이런 그런 앱에도 특정 손님이 자기가 오해를 해놓고 안 좋게 리뷰를 쓰거나 혹은 일부러 앙심을 품고 안 좋게 리뷰를 썼는데 사장님이 거기다가 오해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적 없습니다. 라고 아무리 해명을 해도 이미 그 안 좋은 리뷰를 보고 오해한 손님들이 그 영업점을 이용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볼 글은 그런 내용인데요. 일단 132쪽에 단체 대화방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소인의 가족 단체 대화방, 카톡방 같은 거겠죠? 자, 엄마, 오빠, 아빠 이렇게 나랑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엄마, 오늘은 다들 얼굴 볼 시간도 없이 바쁘구나. 오늘 저녁 외식하려고 하는데 먹고 싶은 거 있니? 하니까 나는 짜장면 먹고 싶다고 하네요. 그러자 엄마가 이웃집 아주머니가 세모세모 식당 짜장면 맛있다고 추천하던데 거기 갈래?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아마 어머니는 친구, 아줌마가 추천한 짜장면집이 있어서 거기를 가려고 마음 먹으신 것 같네요. 그런데 오빠가 이런 말을 합니다. 에이, 거기 식당 사장님 불친절하고 맛도 이상하대요. 오빠의 의견은 엄마랑 다르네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보니까 오빠가 누리소통망에서 그 가게를 이용한 손님이 쓴 글을 읽었지 라고 얘기합니다. 누리소통망 뭐예요? 쉽게 말하면 SNS죠. 이거를 우리말로 누리소통망이라고 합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블로그 이런 거 다 SNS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오빠는 인터넷 검색을 좀 자주 하는 편인가 봐요. 근데 이 오빠는 인터넷에서 그 세모세모 식당, 중국집, 짜장면 파는 식당이 안 좋다라는 글을 봤나 봐요. 맛도 없고 불친절하다고. 자, 그런데 아빠가 음식점을 직접 이용한 손님이 쓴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으니까 참 편하구나라고 이제 오빠가 이용한 그런 SNS를 약간 좋게 말씀을 하시는데, 엄마는 이상하다, 그 식당 좋다고 칭찬하던데 라고 자기가 알고 있는 그런 평가랑 다르니까 의아해 하십니다. 내 입장에서는 엄마는 이 식당을 추천받았다고 하고 오빠는 인터넷에서 거기 안 좋다라고 하고 의견이 다르니까, 정보가 다르니까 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런 경험 한 적 있죠. 우리가 뭔가 결정해야 되는데 상대방의 의견을 들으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마다 의견이 너무 달라서 결정하기가 힘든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새로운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 나는 분명히 재밌다고 해서 깔려고 했더니 그 앱 리뷰가 너무 안 좋아요. 그러면 좀 고민이 되겠죠. 분명 재밌다고 했는데 다른 사람은 이상하다고 하고 누구 말을 믿어야 하지? 중요한 거는요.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해도 내가 보기에 별로면 별로인 거고요. 다른 사람이 별로라고 해도 나한테 좋으면 좋은 거예요. 즉, 누리소통망은 정말 정보도 많고 내가 잘 활용할 수 있는 이야기도 많지만 실제로 내가 겪지 않는 이상 그 평가는 정확하다, 정확하지 않다? 정확하지 않습니다. 엄마가 어떤 아주머니의 추천을 받았다고 하시는데 그 아주머니가 생각한 거랑 또 누리소통망의 사람이 생각하는 거랑은 다를 수 있겠죠. 그런데요, 이 비밀이 다음 장에 또 밝혀집니다. 133쪽에 보시면 제발 저희 가게를 도와주세요라는 이름으로 누리소통망에 글이 올라온 것을 이제 내가 읽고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과연 이 가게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제발 저희 가게를 도와주세요라는 글을 얘가 읽고 있는 걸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얼마 전 누리소통망에 퍼진 세모세모 식당 불매운동이라는 글을 보신 적 있나요? 그 가게는 바로 저희 어머니께서 운영하시는 식당입니다. 하지만 누리소통망에 실린 이야기는 사실과 다릅니다. 저도 기억합니다. 손님이 몰려들기 시작하는 토요일 점심시간에 한 손님께서 짜장면을 주문해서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러다 곧 주문을 담당한 직원을 화난 표정으로 부르시더군요. 여기 짜장면 맛이 왜 이래? 빨리 사장 나오라고 해. 어머니께서 나오셔서 맛을 확인하고도 이상한 점을 발견하지 못해 갸우뚱하셨지만 손님께 짜장면을 새로 가져다 드렸습니다. 하지만 손님께서는 새로 갖다 드린 짜장면도 이상하다며 배상을 하라고 계속 소란을 피우셨습니다. 결국 저희는 음식값을 받지도 않고 연신 죄송하다고 사과하며 손님을 보내드렸습니다. 며칠 뒤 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성민아, 인터넷 누리소통망에 너희 가게 얘기가 있는데 너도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라며 인터넷 글을 보내주더군요. 그 글에는 며칠 전 있었던 일이 사실과는 다르게 적혀 있었습니다. 세모세모 식당에서 짜장면을 먹었는데 맛이 이상한 짜장면을 그냥 먹으라고 하고 사과는커녕 자신을 밀치며 불친절하게 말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댓글에 모두 저희 가게를 욕하며 불매운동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저를 아는 누군가가 제 이름과 다니는 학교까지 인터넷에 올리는 바람에 학교에도 소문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 뒤 저희 가게에는 정말 손님이 뚝 끊겨 저희 가족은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소문이 아닌 제 말을 믿어주시고 이 글을 널리 퍼뜨려 주세요. 저희 가게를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런 글 읽으면 무슨 생각 드나요? 와, 정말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한편 이 글이 거짓말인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왜요? 우리가 이 장면을 실제로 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쵸? 이래서 막 누군가 동영상 촬영했다거나 CCTV 영상 공개하거나 이런데 문제는 그런 영상까지도 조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인터넷의 시대에 살고 있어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는 한편 또 진짠지 가짠지 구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기도 합니다.
선생님도 이런 글 인터넷에서 가끔 보는데요. 보면은 막 사람들이 흥 이거 주작임, 가짜임 막 이런 댓글로 서로 싸우고 있더라고요. 근데 선생님 입장에서는 뭐가 진짜인지 판단할 그런 뭐랄까 권리? 판단할 만한 그런 명분이 선생님한테 없기 때문에 누구 말이 맞다고 한쪽 편을 들기가 어려웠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글쓴이의 말이 진짜인 것 같아요? 아니면 그 리뷰 쓴 사람이 문제인 것 같아요? 모르죠. 사실은 몰라요. 자, 그렇지만 이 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이 한 가지 있다면 누리소통망의 글을 한쪽 말만 듣고 다 판단할 수는 없다라는 거. 양쪽 말을 다 들어보고 양쪽이 사실 다 거짓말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리소통망에 올라온 글을 무조건 믿을 수는 없고 이 누리소통망이라는 게 좋게 표현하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창구가 되지만 안 좋게 보면 서로 거짓말이 굉장히 많고 이 거짓말에 사람들이 쉽게 흔들릴 수도 있고 여러 사람이 힘을 합쳐서 특정 가게를 못 살게 만들 수도 있는 이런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글을 통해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보시면 이 글쓴이의 말이 진짠지는 모르겠지만 이 글쓴이의 말을 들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한 손님이 그 리뷰를 안 좋게 쓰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다 믿고 가게를 욕하면서 자기들끼리 막 불매운동을 벌였다고 하죠. 이 불매운동이 진짜로 가게의 장사에 타격을 줘가지고 손님이 끊겨서 지금 먹고 사는 게 어렵다고 하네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특정 사람의 말만 믿고 단체로 누군가를 못 살게 구는 거를 마녀사냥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마녀사냥은 뭐지? 마녀사냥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진짜 사실이어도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을 욕하는 게 좋은 일은 아니죠. 진짜 그 사람이 잘못됐다고 하더라도. 왜요? 판단은 우리가 할 게 아니에요. 정말 이게 범죄라면요. 뭐 뉴스에 나가던가 아니면 경찰이 개입하던가 해야 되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끼리 누가 잘못했네, 쟤가 맞네 이러고 막 욕하고 불매운동을 하고 요거는 맞지 않습니다. 물론 좀 슬프지만 뉴스가 또 100% 진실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뉴스에서도 사람들이 비판하기론 이 뉴스마저도 가짜다. 이 뉴스가 거짓을 말하고 있다. 사람들을 안 좋게 끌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또 사람들이 분노하는 일도 있으니까요. 참 요즘 세상이 정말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내 자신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누구 말을 믿고 생각해야 할지를 참 어렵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이 인터넷의 글을 보고 고민이 많고 흔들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여기 134쪽으로 넘어오면, 134쪽으로 보면은 여기 아래 2번 누리소통망의 장점과 단점 요런 말이 나오죠. 누리소통망, 우리가 흔히 SNS라고 부르는 것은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어요? 정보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다. 직접 그 장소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그 장소에 대한 평가를 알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 단점은 진실이 무엇인지 알기가 어렵고 사람들이 쉽게 그 말을 믿어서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안 좋게 판단할 수 있다. 이런 단점도 있다라는 이 양면적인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과서에 실린 글은 이렇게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134쪽은 굳이 하지 않고 건너뛰고 135쪽으로 한번 넘어와 보세요. 135쪽에 보면요. 이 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누리소통망의 장점과 단점을 고려해서 누리소통망 이용과 관련된 논설문을 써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이 누리소통망의 장점을 좀 더 이야기하고 싶은가요? 단점을 좀 더 이야기하고 싶은가요? 혹은 장단점의 문제가 아니라 이 누리소통망과 관련돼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여기에 짧게라도 적어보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선생님의 생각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아까의 그 글을 보고 든 생각은 뭐냐면 누리소통망에 있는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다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 글을 쓴 사람이 진짜 진실되게 이야기를 했는지 자기의 의견만 넣어서 이야기를 했는지 우리가 직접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누리소통망에 별 생각 없이 올린 글이 여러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누리소통망에 있는 글을 지나치게 믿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선생님의 주장을 적어보고요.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누리소통망에는 여전히 좋은 정보가 많기 때문에 누리소통망을 잘 활용하면 오히려 장점이 많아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좀 더 공감을 하는지를 생각해서 여기다가 한번 간단히 주장을 적어보면 좋겠습니다. 영상 멈추고 천천히 적어봐도 좋아요. 누리소통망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누리소통망에 대한 나의 생각을 간단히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앞에서 말한 주장에 대해 근거도 여기 적어봐야겠죠? 선생님이 말한 주장은 뭐였어요? 누리소통망에 올라온 글을 지나치게 믿어서는 안 된다. 지나치게 믿어서는 안 된다. 자, 내가 주장을 했으면 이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들을 적어야겠죠? 자, 선생님도 한번 예를 들어 적어보겠습니다. 누리소통망의 글을 지나치게 믿어서는 안 되는 이유. 왜요? 누리소통망의 글은 그 내용이 진짜인지 확인하기 어렵다. 우리가 뭐 책이라든지 신문이라든지 연구자료라든지 백과사전이라든지 하는 것은 어느 정도는 정보가 검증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자료로서 활용할 수 있는데, 자, 네이버 지식인이라던가 누가 쓴 블로그 글이라던가 네이버 평점 리뷰 이런 것은 그게 진짠지 가짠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만 믿고 함부로 판단하고 이야기하면 사실과 전혀 관련 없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인지 확인하기 어렵다는 크나큰 단점이 있습니다. 요거를 선생님이 근거로, 주장에 대한 근거로 들고 싶네요. 그쵸? 요렇게 한번 그 대표적인 근거를 적어봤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아니야, 나는 이런 거 말고 누리소통망을 되게 좋게 생각하는데 난 누리소통망을 그래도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해 라는 친구들은 그거에 맞게 근거를 쓰시면 됩니다. 자, 누리소통망을 활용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입장에서는 어떤 근거를 들 수가 있을까요?
누리소통망의 글을 한두 개만 찾지 말고 최대한 많이 꼼꼼하게 찾아보면 사람들의 대부분의 의견을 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 이런 식으로 또 근거를 마련하면 되겠죠? 하지만 선생님은 선생님이 생각하는 근거를 이렇게 들어보았습니다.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선생님의 생각을 적어 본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저희 가게를 도와주세요라는 그 가게의 그 주인, 사장님의 자녀분이 쓴 인터넷 글과 또 처음에 소인의 가족이 저녁을 같이 먹을 식당을 찾기 위해 가족끼리 대화한 내용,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누리소통망에 대한 나의 생각을 주장과 근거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어떤 활동하는지 따라오고 있죠. 그런데 나의 주장과 근거를 바탕으로 글, 즉 논설문을 쓸 때는요. 내 주장이 적절한가? 내 근거가 적절한가? 라는 이 중요한 질문 외에도 한 가지를 더 고려해야 합니다. 그게 뭐냐면 135쪽에 요 가운데, 우리가 지금 주장이랑 근거를 얘기했는데 요 가운데의 내용이 한번 읽어볼게요. 글을 읽을 사람과 게시할 곳. 자, 누가 읽는지에 따라 내 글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읽을 사람이 학교 학생들인지 혹은 어른들인지 잘 모르는 어른들인지, 이웃 어른이라고 할까요? 너무 말이 이상하니까 그냥 이웃이라고 할게요. 이웃들 혹은 내가 이 글을 학교에다가 게시를 하는 게 아니라 인터넷에 게시한다면 누리소통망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겠죠. 쉽게 말하면 내가 이거를 반에 전시를 하느냐, 아파트에 붙이느냐, 누리소통망, 내 SNS, 트위터, 인스타그램 이런 데에 올리느냐에 따라 읽을 사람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쵸? 또 내가 이 글을 어디에 올리느냐, 학급 대화방에 올리는지 또는 아파트 게시판에 올리는지 누리 소통망에 올리는지에 따라서 어디에다가 게시를 하고 누가 읽는지에 따라 나의 글이 조금은 달라지겠죠. 내가 글을 뭐 반말로 쓰냐 존댓말로 쓰냐 요런 차이도 있겠지만 읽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 더 정중한 표현을 쓸 수도 있고 친구들이라면 설득하는 그런 표현을 쓸 수도 있고 내가 쓰는 글의 내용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논설문이라고 하니까 꼭 긴 글을 써야 한다고 생각해서 부담을 갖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우리는 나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시대에 태어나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카카오톡에 뭐라고 뭐라고 메시지를 쓴다고 해서 누군가 그거를 일일이 검사해서 너 그런 말 쓰지 마 라고 이야기하지 않죠. 학교에서 내가 친구들에게, 선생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때 손을 들어서 발표를 자유롭게 할 수도 있고 나의 생각을 글로 적어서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논설문이라는 건요, 꼭 지루하고 재미없고 어려운 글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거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쓰는 모든 글을 말해요. 꼭 한 페이지 가쪽 가득 쓸 필요가 없으니까 나의 생각, 나의 주장과 근거를 간단하게 적는 활동부터 시작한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논설문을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내 주장이랑 근거 한두 가지만 더해서 글의 형식으로 5줄 정도 쓰더라도 그거는 논설문이 될 수 있어요. 한두 문장을 써도 사실 조금 아쉽긴 하겠지만 논설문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는 학교에서 한번 새로운 주제로 논설문 쓰는 것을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이 원격 수업 때 이런 이론적인 부분을 알고 와야 학교에서 논설문도 쓰고 내가 겪은 일도 쓰고 글쓰기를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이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 중에 혹시 잘 이해가 가지 않거나 더 공부하고 싶은 점이 있다면 꼭 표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럼 이번에도 학습지나 교과서 등등 선생님이 공부하라고 한 것 꼼꼼하게 복습해 오도록 하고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 만나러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또 고생 많았습니다.